안녕하세요. 즐인권입니다. 게임 학원을 다니면 게임을 잘하게 될까요? 현재 수많은 게임 학원들이 존재하고 그 학원을 다니는 수강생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학원을 다니면서 프로 또는 유튜버의 꿈을 키우는 많은 수강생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학원을 다니면서 게임이 늘지 않는다면 소중한 시간, 돈 낭비나 마찬가지겠죠? 그래서 오늘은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 수강생과의 게임을 가져왔습니다. 실제 수강생의 플레이이기 때문에 학원에서 게임을 배우면 어느 정도 수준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간접적으로나마 체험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바로 인게임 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식 경기를 돌리는데 시작을 안 해서 잠수인가 했는데 채팅창을 켜보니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 수강생분이시더라고요. 그래서 좋은 컨텐츠가 될 것 같아서 영상을 올리기로 하였습니다. 사실 게임을 하면서 학원생이 잘해봐야 얼마나 잘하겠어라는 생각에 그냥 별 생각 없이 편하게 게임을 했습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쉬엄쉬엄 해도 되겠다 싶었습니다. 패스하다 햄스트링이 올라왔나 보네요. 실축 반영이 잘 된 게임 같습니다. 진짜 부상 맞는지 확인하러 내려왔습니다. 게임을 하면서 컨텐츠가 안 나올 수도 있겠구나 싶었는데 이때부터 잘하시는 분이구나 하는 느낌이 딱 오더라고요. 윙을 침투시키고 삼각패스 전개. 사이드에서 삼각패스를 통해 제 사이드를 오픈시켰고 결국 골까지 만들어내셨습니다. 상대방이 공 쪽으로 밀집을 사용하시기 때문에 그냥 좌우로 찢어주면 되겠다 정도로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반대 전환을 하려고 하자 상대방이 윙을 커서로 잡고 사이드를 막으러 뛰어갑니다. 지금 상대분이 하는 이 플레이가 공 쪽으로 밀집을 사용할 때 반대 전환을 막는 가장 정석적인 방법입니다. 구독자님들 중에서도 공 쪽으로 밀집을 사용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지금 이 수비 방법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공 쪽으로 밀집을 켜면 지금처럼 사이드를 완벽하게 막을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이후의 수비가 굉장히 좋으셨습니다. 삼각 패스를 잘 활용하는 상대분입니다. 상대분이 굉장히 잘하죠. 사실 이 골 먹히기 전까지만 해도 그렇게 위기의식은 없었는데 이 골을 먹히고 나서부터 잘못하면 창피당하겠다 싶어서 저도 제 패턴들을 사용해줬습니다. 제 시그니처 크로스를 한번 설계해줬고 이전보다 압박도 더 강하게 가져갔습니다. 아까와 다르게 좀 더 전진한 위치에서 위쪽 사이드로 상대 선수를 몰아줬고 반대 전환을 해줬습니다. 공 쪽으로 밀집에 약점을 최대한 노려줬습니다. 크로스 게이지 미스가 있었지만 다행히 골이 들어갔습니다. 경기에서 지고 있기 때문에 최대한 압박 라인을 앞으로 잡아서 공을 뺏어줍니다. 다시 한번 제 시그니처 크로스를 사용해줬습니다. 상대방은 크로스하는 선수를 막기 위해 사이드로 커서를 잡고 뛰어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거리가 멀었고 그대로 크로스를 허용합니다. 커서가 꼬이면서 자동 수비와 경합을 한 걸로 예측되네요.
진짜 잘하죠. 사실 이 골 먹히기 전까지는 잘하긴 하지만 특별한 건 없다라고 생각했는데 중앙이 이렇게 털리니까 진짜 잘한다 라는 생각밖에 안 들더라고요. 하지만 상대방이 공 쪽으로 밀집을 켜시잖아요. 지금 제가 이 공 쪽으로 밀집 수비를 거의 완벽하게 공략이 가능할 정도로 연구가 돼서 마음먹으면 골을 넣을 수 있는 수준에 도달했습니다. 제가 최근에 프로분들하고 경기가 많았는데 프로분들이라고 해도 공 쪽으로 밀집을 사용하신 분들이면 거의 다 이긴 것 같습니다. 그 중에 한 게임을 멤버십 구독자님들에게 공개를 하긴 했는데 어쨌든 중요한 건 상대가 공 쪽으로 밀집을 안 껐다는 거죠. 먼저 풀백을 침투시켜주고 다양한 선택지를 만들어줍니다. 아쉽게 키퍼의 선방에 막혔네요. 실수가 나왔지만 압박을 통해 다시 공을 가져왔습니다. 페널티 박스 안으로 침투가 걸려있는 윙이기 때문에 박스 안으로 들어와 줍니다. 덕분에 상대방 풀백이 중앙으로 들어왔습니다. 사이드가 완벽하게 열렸고 크로스를 조금 길게 줘서 수비수의 수비 범위에서도 벗어나게 크로스를 올려줍니다. 상대방은 지금 풀백을 통해 전개는 하지만 라스트 찬스와 함께 중앙을 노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 공 쪽으로 밀집을 켜서 수비할까 하다가 그냥 막아보자 라는 생각으로 막았습니다.
경기는 이렇게 끝났습니다. 지금 하시는 플레이들이 학원에서 배운 건지 원래 기존의 플레이인지 알 수 없지만 삼각 패스를 통한 사이드 공략, 중앙 공략, 수비 모두 정말 잘하시는 유저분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일단 이 경기만을 통해서 본다면 젠지에서 굉장히 디테일하게 게임을 알려주는구나 싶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해당 유저분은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를 통해 프로를 준비하시는 유저분인데 언젠가 EK리그에서 꼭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야, 쟤 나랑 옛날에 비겼어 라고 자랑 좀 하고 싶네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끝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